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자, 새로 생긴 데스매치, 어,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매치 모드 사십사 회 승리, 레전드 파츠 X를 주는데 사십사 회를 사십사 회를 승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언제 해 이거를. <laughs> 참나. 아, 뭐야, 이 개가 이렇게 많아. 아, 이 개새끼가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오케이, 이 방이 조금 잘해 보이는데 유튜브 구독자? 아니, 나 알아보는 거 아니겠지? 이거 아니, 닉변을 제가 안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매주 닉변을 하다 보니까 라이더 변경권이 없어요 제가. <laughs> 너무 컨셉질을 많이 하다 보니까 라이더 변경권이 없어. 상대팀 라이더를 트랙에서 떨어뜨려 포인트를 획득하세요. 어, 이거 뭐야? 어, 맵이 이게 뭐야? 흔들흔들 용암지대. 오, 뭐야? 아, 여기서 떨어뜨릴 수가 있는 건가? 오, 이거 뭐야? 일단은 시-, 피아 식별을 해야 됩니다. 어, 파란색 팀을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이, 이 새끼 가만히 있네 이거. <laughs> 뭐, 씨, 놀래라. 야, 이거 게임 안 끝나잖아 솔직히. 이거 어떻게 떨어뜨려 이거를. 이 말같은 소리를 해야지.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솔직히 이거 키보드만 딱 잘 잡고 있으면 떨어질 일이 없어요 진짜. R키도 되나 이거? 아, 이거 R키가 불가능하네요? 이거는 보자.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끝내 이거를. 어, 뭐야? 아, 우리 팀, 아, 이거 우리 팀 떨어진 거야? 아니면 상대팀이 떨어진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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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트롤지 됐다. 아씨. 어? 음.
오! 아, 야, 이거 우리 졌다! 아씨. 이걸, 솔직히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하잖아요? 진짜로 이제 막, 목숨 걸고 막 친선처럼 막 진지하게 해버리면 영 대 영으로 끝나, 무조건. 아, 저거 맞는 말이지. 일 점 먹고 존버 하면 되는데 왜 깝치다 점수 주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개를 탄 이유가 있네. 이거 피아식별, 피아식별을 하기가 힘들어. 어디 팀인지 모르잖아, 개가. 오! 데스매치 공포의 우주 경기장? 오, 뭐야, 이 맵. 어? 아씨. 아, 나 어이가 없네, 이거. 아씨. 오, 뭐야. 아, 이게 은근히 잘 떨어지네, 여기? 끝부분이? 오. 오, 야, 톡톡이, 여기, 여기 톡톡이 잘 되는데? <laughs> 오오오! 아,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점수를 왜 이렇게 주냐 말이야. 야, 이 개트롤인데, 이거? 여기 구경하고 있네, 애들? 야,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야, 중간에 저 애기 뭐야, 저거? <laughs> 아니, 저기 동호 형도 계시고. 아, 저 애기 뭐야, 저거 오게티인데? 어, 씨! 아, 잠깐만, 여기 또, 또 있나? 아, 애기 저기도 있네? 아, 애기 저기도 있네? 아, 애기가 여기 다 있구나. 아, 야, 이거 근데 좀 노잼이다.
선수 준비 중인 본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닉변을 안 해가지고 <laughs> 알아본 사람 있네. <laughs> 아, 떨어진 횟수도 이거 공개가 되네? 아, 개트롤지 됐는데. 아, 무승부 하자. 야, 이거 이 사람들 왜 무승부 하자고 하는 거지? 무승부에도 승리가 올라가나? 사십사 회 승리를 해서 레전드 파츠를 얻으려는 그런 수작인 것 같은데. 아, 무승부 하자는데? 여기 한산병기 길드 있는데 이거? 이런 놈들 죽여야 되는데? 야, 이거 무승부 하자고 했는데, 그래서 이 사람들 지금 어, 안 싸우고 있어요, 잘. 이 마지막에 그냥 <laughs> 여감에 혼자 빠져버리고 강종할까 그냥? <laughs> 그럼 욕 개먹겠지? 아, 근데 유튜브의 그 재미를 위해서는 내가, 아, 그거를 해야 되는데, 아, 이, 이 사람들 좀 미안한데? 어? 뭐야? 어, 빠져버렸는데? 어, 뭐야? 이 무승부가 안 되잖아, 이러면. 아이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무승부. 아, 저거 트롤짓 하네? 아, 이거 저거 왜 이러지? 아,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닌데? <laughs> 이게 여기, 여기서 유인해가지고 상대방이 딱 공격하러 오면 옆으로 싹 피하면 이런 식으로. <laughs> 봐봐, 여기 서 있다가 날 공격하러 온단 말이야. 오, 봐봐. 오, 야, 야, 이렇게 플레이하면 되네. 여기서 내가 여기 있으면 공격하러 온단 말이야. 그러면 착 피해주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요거 데스매치 한번 해봤는데, 이거 왜 이런 모드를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솔직히 이게 무슨 재미있는지도 모르겠고, 어, 비록 오늘 좀 트롤짓 하긴 했지만 이거 뭐 굳이 이거 왜 만들었는지 의도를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뭐 근데 근데 또 막 초등학생분들? 네, 그런 분들은 또 재밌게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술 먹고 그냥 피씨방 가서 정신없는 상태에서 하면 또 재밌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